응.
나도 그렇고. 근데
그치. 아직 정권이 안 바뀌고 있는데 나, 나 죽일까 봐 우리 오빠.
아니야, 오 년은 할 수는 없어.
그 우리 오빠는 그러지. 야, 저 정권 정권이 지금 있으니까 지금 너가 진
야, 야, 너, 너 죽일 거면 내가 우리 집 옆방에 재워줄게. 그래서 어, 걱정, 그, 그래서 언론이랑 같이 가는 거야.
그게 진짜 죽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우리는 사실 그래 아니 나는 변호사도 친오빠랑 만나.
그러니까.
나 혼자도 안 만나. 지금 위험해. 나도 무, 무섭다니까. 아무도 혼자 못 만나 오빠.
왜 저런 두려움에 떨어야 되죠?
네. <laughs> 거짓말 안 그러면 두려움에 떨 이유가 없잖아요.
네.
자기 목숨까지 지금.
어, 한동훈 십억 민사소송, 십억 손배소에는 제출되지 않은 증거입니다.
네. 이거는 이제 새로 이제 항소심 재판부에 제출이 될 텐데, 이 항소심 재판부에 제출이 돼도 저는 예, 일 심 판결을 예, 바꿀 수, 달라지지 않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. 왜? 예, 현재 사법 시스템이 그래요. 현재 사법 시스템은 진실이 중요하지 않습니다. 기득권 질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.
음.
예, 모든 기득권이 편해지기 위해서는 청담동 술자리는 가짜 뉴스여야 된다.
음.
예. 모두가 다 가짜 뉴스라고 믿고 있는 청담 술자리를 내가 어, 이걸 뒤집는 순간 모든 기득권으로부터 저는 원망을 들을 수밖에 없다는, 판사는 이 두려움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.
네.
저는 그래서 어, 일 심 판결을 탄핵할 수 있는 이런 결정적인 녹취가 나왔지만, 그렇다고 해서 이 녹취가 항소심 판결을 반드시 어, 뒤바꿔 놓을 것이다 라고 뭐 기대하지는 않습니다.
네.
그러나 이런 상식이 통하지 않는 이런 판결, 이런 결정적인 녹취를 갖고도 항소심에서 어, 승리를 자신할 수 없는 상황, 이게 지금 한국의 사법 현실입니다. 예. 그래서 어, 만약에 항소심 판결이 이러한 녹취 파일에도 불구하고 강진구 너는 청담동 술자리가 가짜뉴스를 믿었어야 돼. 너는 이런 녹취 파일 가지고 이걸 진실로 믿으면 안 돼. 라고 예, 판단을 한다면 예, 그 순간 예, 저는 어, 예, 패소하겠지만 예, 그 대가로 예, 사법부의 조종이 울릴 겁니다. 저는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